야, 마셔 마셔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술이나 마시자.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. 얘 기분 안 좋잖아. 그만해. 난 안 필게. 피고 와. 담배? 응. 그냥 안 피려고. 끊으려고 하기도 했고. 그것보다 너 진짜 괜찮아? 아까 걔가 한 말은 크게 신경 쓰지 마. 나름 너 생각해서. 어, 아, 그만 좀 마셔. 너 취했어. 방금 그 말 때문에 그래? 막말로. 그래. 제가 좀 심하게 말한 건 맞지만 네 남친 소문 안 좋은 것도 사실이잖아. 그게 그냥 소문 아니라는 거 네가 제일 잘 알지 않아? 내가 바보도 아니고 전화 와서 말도 안 하고 울기만 하는데 모르겠냐고. 네 남친 욕먹게 하긴 싫으니까 나한테도 말 못한 거 아니야. 너 지금 진짜 답답한 거 알아? 네가 이래봤자 욕먹을 짓은 걔가 다 하고 다녀. 걔가 대체 어디가 그렇게... 아, 타이밍도... 받지 마. 네 남친 어차피 너 가지고 노는 거잖아. 무슨 상관? 진심이야? 너 정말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서 이래? 알잖아. 모르는 척하는 건 상관없어. 근데 알면서 내 앞에서 이런 취급받는 건 너무하잖아. 걔 좀 그만 좋아하면 안 되냐? 됐다. 못 들은 걸로 해. 중요한 말 아니니까 못 들은 걸로 하라고 한 거야. 어차피 의미 없어. 지금 너한텐. 가자. 데려다 줄게. 그러게 너 취했다니까. 가방 내가 들고 있으니까 그냥 나와.
여긴 또 어떻게 알고 왔어? 네. 그쪽 여자친구 취했으니까 데려가시면 돼요. 여기 지묘. 너는 이런 놈이 뭐가 좋다고. 네. 그쪽 보고 한 말 맞아요. 말 나온 김에 한마디 할게요. 그 애가 언제까지 당신 옆에 있을 것 같아요? 내가 분명히 경고하는데 한 번만 더 그의 눈에서 눈물 나게 하기만 해봐. 그땐 남친이든 뭐든 간에 얘 아무한테도 안 넘겨줘.